오늘은 고양이에게 간택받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혹시 길에서 만난 고양이가 유난히 나를 졸졸 따라온 적이 있나요? 그게 바로 고양이의 간택이에요. 고양이의 간택은 말 그대로 고양이가 사람을 자기의 집사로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고양이 간택은 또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고양이는 정말 신중한 동물이거든요. 누군가를 믿고 따르기로 결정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평생 기다려도 간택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 특별한 경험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고양이를 입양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냥이지식백과.
우선 고양이에게 간택받으려면 고양이가 좋아하는 행동과 싫어하는 행동을 잘 알아야 해요. 고양이는 아주 예민한 동물이에요. 그래서 큰 소리로 말하거나 갑작스럽게 다가가면 바로 경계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길고양이에게 말을 걸 때는 조용히 그리고 부드럽게 말을 거는 게 좋아요. 안녕, 밥은 먹었어? 이런 식으로요. 꼭 말을 거는 게 아니라도 그냥 옆에 조용히 앉아서 고양이가 나를 관찰할 시간을 주는 것도 중요해요. 그리고 고양이는 지나치게 가까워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 귀여워 하면서 확 끌어안고 싶으시죠? 하지만 고양이는 그런 스킨십을 공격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거리를 유지하며 고양이가 먼저 다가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아요. 그러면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게 될 거예요. 고양이랑 친해지려면 밀당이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눈으로 하는 인사법도 있어요. 고양이를 빤히 쳐다보는 건 싸우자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눈을 천천히 감았다 떠보세요. 이걸 고양이들 사이에서는 눈키스라고 해요. 고양이 입장에서 보면 난 너에게 적대감이 없어 라고 표현하는 거죠. 고양이가 똑같이 천천히 눈을 감았다 뜨면 아, 이 고양이가 나를 믿기 시작했구나 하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간택은 사실 사람이 원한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고양이의 선택은 고양이 마음이니까요. 이건 운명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괜찮은 기회를 만들되 너무 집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기다리는 게 중요해요. 그럼 만약에 고양이가 나를 간택했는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입양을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땐 고양이가 자연스럽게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요. 예를 들어 고양이는 물을 싫어하거든요. 너무 많이 말고 정말 소량의 물을 뿌려보세요. 그러면 고양이가 포기하고 도망갈 거예요. 또 고양이는 시트러스 향이나 박하향도 싫어해요. 귤 껍질이나 박하향이 나는 향수를 몸에 살짝 뿌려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물론 이게 좀 마음이 쓰이긴 하겠지만 고양이가 스스로 새로운 사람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그리고 냥줍, 그러니까 길고양이를 집으로 데려오는 상황에서도 조심해야 할 게 많아요. 그냥 데려오는 게 아니고 먼저 그 고양이가 주인이 없는 길고양이인지 확인해야 해요. 혹시 잃어버린 반려묘일 수도 있으니까요. 또 새끼 고양이라면 어미가 근처에 있는지 최소 하루 정도는 지켜봐야 해요. 어미 고양이가 있을 땐 새끼를 함부로 만지지 말아야 해요. 새끼에게 사람 냄새가 나면 어미가 새끼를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고양이가 임신 중일 가능성도 있어요. 임신한 고양이가 간택하는 경우는 특히 신중해야 해요. 출산 후에 어미와 새끼들을 내가 모두 책임질 수 있을지 나의 상황을 신중히 고민해봐야 하니까요. 마지막으로 간택을 받아서 입양을 결심했다면 제일 먼저 동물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아야 해요. 고양이가 혹시 바이러스나 기생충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집에 다른 반려동물이 있다면 새 고양이를 바로 들이기보다는 격리 기간을 두고 천천히 적응시켜야 해요. 고양이는 영역 동물이기 때문에 새로운 고양이가 들어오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 고양이를 처음 키우시는 거라면 기본적인 특성과 성격에 대해서도 공부하셔야 해요. 첫 한 달 동안은 고양이의 습관과 성격을 파악하는 데 집중하면서 고양이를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고양이와의 첫 만남은 어렵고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서로 적응해가면서 점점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고양이와 함께하는 삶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에요. 하지만 그만큼 책임감도 필요하답니다. 앞으로도 고양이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소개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